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보내드리는 이 두 번째 제가 기도 제목과 소식입니다. 제가 여기 올 때는 정말 제 마음속에 만나보고 싶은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 바로 로힝야 종족이라는 종족입니다. 이 로힝야, 로힝가 또는 로힝자라고 불리우는 이 130만의 미얀마에서 쫓겨나고 많은 살인을 당하고 죽음을 당했던 그들이 보트를 타고 국경을 따라서 살아남기 위해서 난민으로 찾아온 것이 바로 이 말레이시아입니다. 이 말레이시아에 오니까 말레이시아는 인종의 melting pot 같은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전 세계에 적든 많든 모든 난민들이 다 모여있는 곳인데 안타깝게도 정말 난민의 수준으로 살고 있습니다. 국가는 난민을 이 땅에 받아들이긴 했지만 그들을 특별히 도운다든지 무슨 생명의 삶을 위해서 새로운 길을 열어준다든지 그러지 아니하고 그저 풀어놓은 정도의 그런 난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아프리카의 난민들도 있고 또는 저 아프리카 북부의 난민들도 있고 저는 여기 와서 리비아 사람도 평생에 처음 만나는 그런 기회도 있었습니다. 제가 놀랍게도 이 금식 기간인 라마단 기간에 로힝야 종족의 한 어린아이를 보게 됐는데 다른 종족의 난민들은 모두가 다 앤드류라는 선교사님이 아이들에게 다 한 600명의 난민의 아이들을 가르치는 학교를 만들어서 가르치고 있었는데 그 중에 로힝야의 어린아이 여학생을 보여주는데 놀랍게도 다 모든 사람이 다 먹는데 이 아이만 아무것도 먹지 않고 있는 모습에 경외심이 들면서 동시에 제 마음은 찢어지게 아프기도 했습니다. 저 어린아이가 진리를 모르고 저것에 빠져서 그냥 부모에 따라서 그 배고프고 음식의 유혹이 그렇게 많고 다른 사람은 아주 즐겁게 먹는 음식을 거절하고 있는 모습이 경외심과 동시에 측은한 마음도 동시에 들었다는 것입니다. 로힝야 종족, 저희들이 컴이 이제 로힝야 종족을 품고 앞으로 기도하고 선교사님들을 후원하고 학교를 세우고 저들에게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려고 강력한 기도의 제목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제 눈으로 내 평생에 처음에 본 이 로힝야 종족을 보면서 가슴이 아팠고 또 많은 어려움 가운데 선교사님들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고통하는 모습들을 봤습니다. 함께 이 고통을 나누고 기도하고 로힝야 모슬렘 거의 100%의 난민 이 로힝야 종족이 주 앞에 돌아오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